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. 지난 이십사일 영 시부터 수도권 지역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격상됐습니다. 음식점은 밤 아홉 시부터 실내 영업을 할 수 없게 됐고, 카페에서도 실내 영업 없이 테이크아웃과 배달만 가능해졌는데요. 조심스레 연말 특수를 기대했던 소상공인들은 망연자실한 표정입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첫날 풍경을 이동규 기자가 돌아봤습니다.
서울역 인근의 한 호프집입니다. 밤 아홉 시가 되자 손님들이 하나둘씩 자리에서 일어나고 간판불도 꺼집니다. 보통 새벽 두 시까지 장사를 해왔지만 수도권 지역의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시행되자 저녁 장사를 포기하고 아예 문을 닫는 겁니다.
우리는 포장도 없지 배달도 못하니까 들어가야지 어떻게 해요. 한 그래도 열 시, 열한 시까지는 해야 되는데.
그래요. 정, 정부, 정부가 그러는데 뭐, 뭐 그냥 뭐 우리가, 우리가 독불장군으로 또 할 수도 없고 인건비도 안 나와요, 지금. 이렇게 장사해가지고.
이십사일 영 시부터 수도권 지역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격상되면서 음식점은 밤 아홉 시부터 실내 영업이 금지됐습니다. 카페에서는 아예 영업시간과 관계없이 자리에 앉아서 음료나 음식을 먹는 것이 금지되고 배달과 테이크아웃만 허용되면서 점포 내 테이블들은 모두 비어 있습니다.
사장님 혹시 죄송한데 여기 홀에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먹죠?
어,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안 되고 칠 일까지는 안 되고요. 오셨는데 그냥 가시기 그러시니까 커피 한 잔 드릴게요.
테이크아웃을 하는 분이 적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. 테이크아웃 매출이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아. 저희를 이렇게 찾는 분들한테 그냥 서비스로 그냥 저희 가게 매장 오시는 분들한테 서비스로 그냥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협조는 하지만서도 세제, 세제 혜택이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뭐 영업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. 뭐 그냥 뭐, 뭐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요.
아예 영업을 포기하고 임시 휴업에 들어간 카페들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노래방은 상황이 더 어렵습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팔월 중순부터 약 두 달간 문을 열지 못하다가 영업을 재개한 지 이제 겨우 한 달 정도 됐는데 다시 밤 아홉 시부터는 영업을 할 수 없게 됐기 때문입니다.
잠깐 이게 영업 풀렸을 때는 정말 많아지다가 이제 일 단계, 이제 일 점 오 단계, 이 단계가 되니까 지금같이 이렇게 썰렁한 <laughs> 분위기긴 해요.
지난 시월 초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단계로 하향되면서 조심스레 연말 특수를 기대했던 소상공인들은 거리두기 강화 조치에 망연자실한 표정입니다.
이 단계 올라가니까 보시다시피 오늘 그냥 손님이 하나도 없어요. 올해는 기대를 좀 못할 것 같아요. 사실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연말이라고 하면 좀 그나마 조금 손님이 있어서 좀 저겠는데 올해는 글쎄요, 기대를 아예 저는 생각지도 않고 있어요, 지금.
워낙 또 뭐 경기도도 안 좋은 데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뭐 다들 뭐 침체돼 있고 그러니까.
올해 초부터 시작된 코로나 사태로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지속되자 삼 차 재난지원금의 필요성이 공론화되는 분위기입니다.
일 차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골고루 나눠주고 지역 화폐로 지역에서 쓸 수 있게 함으로 해서 그 소비가 이어지고 소비 축전이 일어났던 거는 우리가 채, 어, 현장에서 체감했던 거거든요. 추가적으로 지원할 때는 일 차 재난지원금 지웠던 것처럼 지역화폐로 골목에서 쓸 수 있게 골고루 모든 국민에게 나눠줘서 소비로 이어지게 하면.
이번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시행 기간은 다음 달 칠 일까지. 시민들은 앞으로 이 주간 이어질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로 다소 불편하겠지만 이 상황이 빨리 나아지기만을 바랄 뿐입니다.
불편해요. 일단 먹을 때도 계속 시간 확인하게 돼서 좀 촉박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도 있고.
좀 빨리 다 같이 이제 좀 안, 거리두기를 해서 코로나가 끝나서 마스크도 안 끼고 다니는 예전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.
예스티비 뉴스 이동규입니다.